미국 연방 대법원이 미국 사회 전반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낙태와 총기, 기후 변화 등 사회적으로 민감한 사안에 대한 대법원의 잇따른 결정에 미국 내 여론 분열이 한층 격화하고 있습니다. 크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연방 대법원이 최근 내린 결정의 내용과 의미 살펴보겠습니다. 연방 대법원을 구성하는 9명의 대법관 여 명이 보수 성향, 세 명이 진보 성향으로 보수가 우세한 가운데 대법원이 1931년 이후 90년 만에 가장 보수적인 결정을 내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미국인들의 반응도 극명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Today's historic Supreme Court decision is a victory for the sanctity of life. It will save countless innocent children. Six extremists on the United States Supreme Court have decided. the a force all of e r i c a to bend to r a l r i g i s and moral v i e w 가장 큰 논쟁을 불러일으킨 건 바로 낙태권 결정 여성의 보편적 낙태권을 보장한 로데 웨이드 판례를 50년 만에 폐기하고 낙태권 허용 여부는 연방 정부가 아닌 50개주가 각각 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출산에 대한 여성의 선택권을 제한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13개주는 곧바로 낙태 금지 시행에 들어가고 다를 10여 개주도 낙태권을 제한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I think Americans will react to this decision consistent with the polarization that we have in society. So that we have uh, pro-life individuals who will be applauding the Supreme Court's ruling, we have pro-choice individuals uh, who will be 대법원은 또 총기 소지와 관련한 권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수정헌법 2조는 공공장소에서 권총을 소지할 개인의 권리를 보호한다면서 뉴욕주의 총기 휴대 제한 조처가 위헌이라고 밝힌 겁니다. 이번 결정은 특히 최근 미국 전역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연이어 발생해 총기 규제 강화의 필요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I think it's a bad decision. I think it's, and I think it's not reasoned accurately. But I'm disappointed. 대법원은 바이든 행정부가 적극 추진해 온 탄소 배출 억제 계획에 타격을줄수 있는 결정도 내렸습니다. 환경보호청이 전력 발전소에 대한 탄소 배출을 규제할 권한이 없다고 밝힌 겁니다. 일각에선 소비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에 기업들이 저항할 수 있는 여지를 줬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We're talking about the authority of large private firms who, are, who will be able to exercise arbitrary power not only over their employees but also over consumers and may be able to uh, to harm the environment and public health and safety. 연방대법원은 대법원은 오는 10월 새로운 회기를 시작합니다. 여전히 보수 성향의 대법관들이 우세를 보이는 상황에서 다음 회기에서는 대법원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미국인들은 주시하고 있습니다.